할렐루야. 십일월 십육일 다니엘서 삼 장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제목을 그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 이미 우리는 느부갓네살 왕의 어, 꿈에 대해서 우리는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결국 느부갓네살 왕은 그 꿈을 꾸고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고통할 때 결국 다니엘이 하나님께 받아서 그 은밀한 계획들을 알려줬습니다. 그 은밀한 계획을 듣고 난 뒤에 이, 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고백을 했습니까? 물론 그 꿈을 해석하면서 먼저는 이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했던 말이 이겁니다. 이 장 삼십칠 절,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지금 왕의 모든 것들을 왕이, 왕에게 주셨다고, 하나님이 주셨다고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삼십팔 절에서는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나니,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왕에게 주셔서 다스리게 했다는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리고 그 모든 해석을 듣고 난 뒤에 이 느부갓네살 왕의 고백이 이 장 사십칠 절에 나옵니다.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은밀한 것을 보여줬다고 이야기하며, 그리고 다니엘을 어, 정말 어, 높여서 이 바벨론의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고 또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요구대로 다니엘의 세 친구를 지방을 다스리는 사람으로 세워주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갑자기 또 삼 장 일 절에 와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된 큰 신상을 만듭니다. 그것도 평지에다가 얼마나 큰 신상이냐면 높이가 육십 규빗입니다. 말하면 삼십 미터 높이의 금신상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다 불러서 낙성식에 부르고는 어, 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모든 악기 소리를 낼 때 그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오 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한 자는 즉시 맹렬히 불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칠 절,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리라. 자, 보십시오.
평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삼십 미터의 금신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불러서 그곳에서 악기를 연주할 때 뭐냐면 거기서 절하라는 거예요. 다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다 거기서 엎드립니다. 자, 근데 엎드렸는데 몇 사람은 엎드리지 않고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팔 절 말씀에 그때에 무슨 말입니까? 어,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워놓고 악기를 연주할 때, 어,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넣는다 그럴 때, 그리고 악기를 연주할 때 모든 사람이 거기 절을 하는데 어떻게 해요? 다 엎드리는데 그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엎드리지 않으면 튀게 되잖아요. 그때 팔 절에 보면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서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딱 튀니까 참소하게 되는 거야. 여러분, 그때 많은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해요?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그 신상에 절하는 그때에 나는 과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다 그 신상에, 신상에 절할 때 우리만 절하지 않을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하겠냐는 거야. 그때 십이 절에 보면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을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여기에서 나오는 두 가지 단어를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They neither serve your God nor worship the image of gold you have set up. 두 가지 단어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서브 한다는 단어와 두 번째는 worship이라는 단어. 뭐요? 금신상을 세워놓고 절하지 않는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는요 그냥 절할 수 있어요. 마치 제가 음 정말 부끄럽지만 어 제사를 지낼 때 어른들에게 딴소리 듣기 싫으니까 교회를 다니면서도 어떻게 절을 하는 거예요. 절을 하면서 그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근데 그것도 타협이죠. 근데 오늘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 심상이 있고 모든 사람이 절하는 그곳에서 나는 절하지 않으면서 어떤 단어를 쓰냐면 나 그 신 섬기지 않겠다, 서브하지 않겠다는 것과 그 신, 그 신상에 어떻게 worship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면서 그 세상의 풍조에 따라가면서 주님을 따라갈 때 마치 세상을 따라가는 그 사람과 완전 다른 길을 갈 때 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튀는 사람을 향하여 세상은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기죽지 않고 나 이렇게 말할 수 있냐는 거예요. 어떻게? 나 그 신 서브하지 않겠다. 나 그 신 어떻게 worship하지 않겠다. 이것이 바로 어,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자, 그때 이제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고소하게 되죠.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그것을 듣게 되죠. 그러면서 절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 중간쯤 가보시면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말밑 없습니다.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 손에서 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어떻게 어떤 신도 내 손에서 어떻게 건져낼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할 그때에 그때로 반응했던 사드락과 메상, 메삭과 아벳느고가 십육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라고 됐습니다. 이 말을 영어에 보면 뭐랬냐면 We do not need to defend 어떻게 ourselves before you in this matter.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defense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억울하다고, 아 그게 아니라고 핑계대고 내가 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그리고 다른 이야기 하지 않고 뭐냐면 나는 We do not need to defend ourselves. 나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defense 하지 않겠다는 이 문제에 대해서. 왜요? 이건 타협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이 이야기 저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서브하고 하나님을 worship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나 그 일에 타협하지 않겠다. 아니, 나 자신에 대해서 defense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십칠 절에 뭐라고 되냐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아까 뭐라 했죠? 내 손에서 어떤 신이 건져내겠냐고 이야기했지만 아니, 우리 하나님이 건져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십팔 절 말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까도 똑같은 말씀입니다. 어떻게? We will not serve your God or worship the image of gold you have set up. 똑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내가 serve하지 않고 어떻게? worship하지 않겠다고 <clears throat> 이야기합니다. 아시는 결과처럼 어떻게? 평소보다 어떻게 칠 배나 뜨겁게 합니다. 그리고 그는 분이 가득하고 얼굴빛이 어떻게 해요? 바꾸고 명령해서 풀무불에 극렬히 타는 불, 풀무불에 넣게 됩니다. 심히 뜨거움에 거기에 넣게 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난지 보십시오. 이십오 절에 보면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 세 사람이 들어갔는데 결박되지 않는 네 사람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여러분, 결박해서 넣었는데 어떻게? 그 결박한 것은 풀어지고 자유케 될 뿐만 아니라 거기에는 한 사람이 더해서 네 사람이 되었는데 넷째 모양이 뭐라고 됐냐면 신들의 아들 같았다. 예수 그리스도가 결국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묶고 있는 것을 풀어서 그 불 가운데서도 자유케 된다. 오늘 우리 가운데 세상을 향하여 내가 디펜스 하냐고, 내가 살기 위해서 디펜스 하지 않고 세상을 서브하지 않고 세상을 worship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지며 고통 가운데 가는 것 같지만 결국 그 고통의 불이, 그 뜨거운 불이 나를 묶고 있는 것을 자유케 하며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자유케 다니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가운데 바로 타협하지 않고 주님을 쫓아가면 나를 묶고 있는 것이 어떻게 해요? 풀어져 가고, 그리고 정말 멀리 계신 것 같은 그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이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들이 해야 될 것이 뭡니까? 다른 사람이 다 그때에, 예배할 그때에, 세상을 섬길 그때에, 세상을 쫓아갈 그때에 나는 어떻게 주님을 쫓아가겠다는 거야. 나는 주님만 서브하고 난 주님만 worship하겠다는 이 믿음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때 어떻게 해요? 그들의 이십칠 절 보면 그들의 몸을 해하지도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게 된다, 그 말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난 뒤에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합니까? 이십팔 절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뭐하게 돼요? 찬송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하냐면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들을 의뢰하고 그의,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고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더라고 느부갓네살 왕이 말합니다. 내가 말한 것이 아니라 나는 믿음으로 반응하면 세상이 결론을 지어준다는 거예요. 나는 나 자신에서 디펜스하지 아니하고 나는 믿음으로 주님을 쫓아가면 어떻게 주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세상이 그것을 말해주는데 하나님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했다라고 느부갓네살 왕이 말하면서 두 가지 이렇게 결과가 납니다. 첫 번째가 이십구 절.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구원할 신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욕하지 못하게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마치 이 미국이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아닙니까? 특별히 캘리포니아는 더 그렇습니다. 이곳은 정말 우상을 숭배하고 동성애가 만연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곳이 이곳이 아닙니까? 천사의 도시 이곳이 바로 그렇다면 오늘 이곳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할 일이 있다면 세상이 세상길로 쫓아가고 세상을 worship하는 그때 우리는 어, 세상을 서브하지 않고 세상을 worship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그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묶고 있는 것을 풀어주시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기억하면서 타협하지 마십시다. 자그마한 일 그리고 되지는 일에 타협하지 않고 주님만 서브하고 주님만 worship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삼십 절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어떻게 더욱 높이니라. 이미 높였지만 더 높이는, 그래서 promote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어떻게 타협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 하는 모든 일에 promote하는, 하나 승진시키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세상이 다 세상길로 쫓아갈 그때, 세상이 바로 세상을 서브하고 worship할 그때 나 타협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쫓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그래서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저와 될 수 있기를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평지에 삼십 미터 높이의 금신상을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휘황찬란합니까? 최고의 권력을 가진 자가 그곳에 절하라. 그렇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하나님, 다 절하는 그 가운데 세 사람만 절하지 않고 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튀었겠습니까? 결국 수가 들어오고 그들을 풀무불에 넣는 안타깝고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나 그 신 서브하지 않고 worship하지 않고 하나님만 쫓겠다고, 그 하나님 나를 지킨다는 믿음에 고백할 수 있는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그런 믿음의 고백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의 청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타협할 때가 있고 눈 감고 넘어갈 때가 있고 죄악 가운데 포기할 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그래서 정말 나를 묶고 풀무불에 넣음으로 아버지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내가 자유스럽지 못하게 한 그때 그 불은 나를 묶고 있는 것을 풀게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삶에 구체적으로 함께하여 나를 구원하고 나를 살을 살리는 것들을 경험한 것처럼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그 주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셔서 아버지 그렇게 살아갈 때 믿지 않는 자들이 바로 그 하나님이 살리셨다는 고백과 그런 선포가 일어날 때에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주님이 주님 되는 것을 경험하고 그리고 주님께서 승진시킨 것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이 정말 우상을 섬기는 그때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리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으로 승리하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타협하지 않고 주의 뜻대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